어서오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일찍 문을 못 열었어요. <laughs> 조금 늦게, 오늘 조금 늦게 영상을 준비하고 찍고 있는데요. 그래도 오전입니다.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오전에 준비를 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아, 더워지겠죠? <laughs> 앞에 아이들 좀 바꿨죠? 좀, 음, 빨갛고 파랗고 요렇게 개마옥 하고 판도라라는 아이로 조금 싱그럽게 아, 세팅을 해봤습니다. 네, 조금 오늘도, 어, 오늘도 목소리는 좋지 않아요. 어, 이해 많이 해주시고요. 아, 이쁜이가 좀 아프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네, 오늘 또 작은 아이들부터 시작할게요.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 <laughs> 조금 흔들렸죠? 이 아이들 요렇게 색상 여섯 가지 다 다르죠. 여기 빨간색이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가벼워요. 우리 걸이대 같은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예쁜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대표로 하나만 봅니다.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가고요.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노란색, 보라색, 네, 주황색, 분홍색, 파란색이에요. 아주 예쁜 아이들 팔 점 오 다 똑같으죠? 개당 만 원씩 육만 원 세트입니다. 육만 원 세트에 오늘은 선물을 좀 드려볼게요. 이 아이도 요렇게 두 개, 육천 원 두 개죠? 이렇게 한 만 이천 원인데 앙증맞게 예쁜 아이에게 앙증맞은 아이 두 개 이렇게 해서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육만 원이에요. 네, 두 번째는 캔디예요. 캔디분들 요렇게 이제 세트 하나하나 다 다른 모양의, 그죠? 요 모자가 참 멋져요. 여기 리본도 예쁘고 모자도 예쁘고 아주 요런 아이들입니다. 여기 캔디 정말 예쁘죠? 네 개, 다리 네 개, 요렇게. 네, 많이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목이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도 칠 점 오에 칠 센티미터입니다. 키가 조금 작아요. 십 점 오 센티미터고 요건 십일, 얘도 십일인데 얘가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만 팔천 원씩 네 개 하면 칠만 이천 원. 네, 여기 오늘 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요것도 십 퍼센트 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세 번째 캔디예요. 여기도 또 각기 다른 모습입니다. 어, 너무 예쁘죠? 여기 우리 오빠야 있어요. 네, 테리우스 요렇게. 아, 어제 그저께 정말, 어, 킹더랜드? 네, 어제도 저녁 늦게 있는 아이들 늦게까지 그 제 방까지 봤답니다. 아유, 좀 풋풋하죠? 역시 젊으면 풋풋한 거 보여요. 정말 어떤 표정을 지어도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내용 한번 보고, 두 번째는 경치 배경 그런 거 보고, 또 세 번째는 표정 연기 보고 세 번은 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 그 표정 연기가 젊음에서 나오는 게 너무 예뻤습니다. 아, 정말 지금은 저는 음? 조금만 무리하면 이런 <laughs> 반응이 일어나니까 역시 젊었을 때 네, 실컷 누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 아이도 만 팔천 원씩, 만 팔천 원씩 네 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똑같이 칠 센티미터, 여기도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네, 여기 칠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네, 십 점 오, 십 점 오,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네, 어, 세 번째 캔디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요건 풍경 아가들이죠? 아가들인데, 네, 이 아이가 만 팔천 원이에요. 제가 기존에 만 육천 원 올렸는데 잘못됐더라고요. 여기 만 팔천 원입니다. 요런 표정, 언니 아들 참 예쁜 표정들 짓고 있어. 그죠? 우리 강아지, 창문에 있는 우리 애기 언니까지 요렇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네, 이 아이도 칠만 이천 원. 요것도 십 퍼센트 할인 드려요. 또 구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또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구 점 오 살짝 넘고 구 점 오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점 오, 예, 여기도 십 점 오예요. 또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이천 원에서 할인해서 세 번째 육만 오천 원에 어, 풍경분 아가들 데려가세요. 오 번입니다. 오 번. 요 우리 애기들, 애기들. 네, 여기도 사각분이죠. 요렇게 사각분들. 에쿠. 네, 여기 먼지가 들어가 있었어요. 네, 이 아이도 겨울. 그죠? 요런 아이도 모자, 아이스크림 있고요. 비 옵니다. 또, 아, 내일부터 또 태풍 온다 그러죠? 아휴, 또 너무 뜨겁다. 또 태풍 오고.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소녀 있습니다. 여긴 겨울 모자 쓰고 우리 강아지까지 귀마개 했네요. 비 옵니다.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각각 모양이죠. 뭐, 네, 여기도 구 센티미터, 여기도 십 점 오, 십일은 안 됩니다. 십 점 오에서 십일 사이 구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십 점 오 보고요. 네, 구 센티미터. 네, 여기 십 점 오, 또 마지막까지. 네, 여기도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으면서 십 점 오 넘습니다. 이 아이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여섯 번째 루디아예요. 이번에 여섯 번째 루디아 공방 아이들입니다. 여기는 여섯 개 개수 비슷한 아이들이라 바뀔까봐 아예 이렇게, 그죠? 아이스박스 뚜껑에, 뚜껑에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런 이뻐요. 요 아이 하나씩 이렇게 해놓으시고, 또 여기도 이렇게 주물럭분이에요. 이렇게 볼록볼록 하죠? 각각의 모습이 있습니다. 또 여기는 요런 모습. 색상에 또 변화가 있죠? 다리 세 개에, 다리 세 개에 또 요런 아이들. 요렇게 세 개, 여섯 개, 합이 여섯 개인데 요 아이들은 가격이 개당 만 오천 원이에요. 한번 사이즈 볼게요. 또 여기는 끝에서 끝을 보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그리고 또 여기 내경 들어가면 한 칠 점 오, 또 여기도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런 아이 약간씩 모양도 요렇게 돼 있죠. 또 여기는 또 요 아이 한번 더 볼게요. 삐뚤빼뚤하죠? 십 센티미터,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또 우리 높이 한번 보면 십 정도. 여기 작은 아이 하나 볼게요. 건드렸네요. 또 여기에서 요렇게 보면 팔, 내경 들어가면 육 센티미터에 여기도 요렇게 육 점 오, 뭐 이거 뱅글뱅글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제일 작은 아이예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여기도 십, 네, 여기도 십 센티미터, 높이는 거의 십이고, 어, 여기 몸 아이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 색상 한번 더 볼게요. 요런, 요런 색상. 또 여기도 다리 세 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물럭번 여섯 개인데 여기 다섯 개 가격 개당 만 오천 원, 다섯 개 칠만 오천 원이에요. 칠만 오천 원에 한 개를 선물로 드립니다. 만 오천 원 하는 아가 여섯 개 짝을 맞춰서 다섯 개 가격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일곱 번째예요. 일곱 번째도 요 그릇에 요렇게 담아봤습니다. 네, 여기도 요 모양 아이가 하나가 더 있군요. 또 여기도 있어요. 요렇게 다리에 이렇게 멋있죠? 멋있고 뒷모습도 또 안에는 요렇게 생겼고 밑에 네, 요런 아이 하나씩 들어갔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요렇게 고리 있고 또 뒤에 모습 이렇게 네, 조금씩은 다, 조금씩은 조금씩은 다 다르고 네, 여기 내경 볼게요. 칠 센티미터예요. 또 요 앞에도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앞에 여미는 모습 너무 멋지게 해놨죠? 또 하나같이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요 앞에 구 센티미터, 여기는 보여드릴까? 살짝 사각이에요. 그죠? 입구가 사각형입니다. 요렇게 놔도 되고 뭐 요렇게 놔도 되고 요런 아이들. 또 우리 루디아 가볍죠? 가벼운 아이들. 한번 전체적인 키는 여기 구 점 오, 여긴 십 점 오, 여기도 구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섯 개 가격 칠만 오천 원에 네, 하나씩 선물 올라갔습니다. 칠 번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같은 가격 칠만 오천 원에 드리면서 모양 또 이렇게 한번 세팅을 바꿔봤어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하나씩 다 트임을 줬죠. 트임을 줘서 이음 부분에도 그렇고 여기도 트임을 주고 이렇게 또 입구를 만들어 놓은 아이. 네, 각각 모습이죠. 네, 여기 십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도 사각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팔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 여기 뒤에 요거 있죠? 이 아이가 팔 번이에요. 뒤에 여기 어, 앞에 두 개가 있었는데 요번에는 뒤로 놨어요. 구분해 보세요. 네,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에 네, 이렇게 가면 칠 점 오 나오는 아이. 여기 이렇게 가 있는 아이가 팔 번.
팔 번. 네, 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사각이죠? 네, 사각이 두 개가 들어갔군요. 여기는 사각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 세트도 어, 다섯 개 갈게요. 칠만 오천 원에 두 개 있는 거 요 하나를 드려야 된다 표현을 할게요. 요렇게 해서 선물, 어, 똑같은 만 오천 원짜리 선물 올려서 칠만 오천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 네, 구 번 루디아예요. 구 번 루디아는 어, 여기 요렇게 또 독특한 아이가 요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인데, 네, 광주리 같은 느낌이 들죠? 요 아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모양 잡아서 돼 있고, 요 앞에는 뭐 그죠? 다 이렇게 비슷한 아가들, 또 여기도 요런 또 도장이 찍혀 있죠? 이렇게 모양이 찍혀 있는 아이들, 또 여기는 롱분이에요. 요렇게 된 롱분들까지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다, 다섯 개 칠만 오천 원에 하나 선물까지 간다 그랬죠? 이렇게 구 센티미터. 네, 여기도 팔, 요 아이를 볼게요. 십 점 오인데 우리 내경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 있어요. 칠 센티미터 들어갑니다. 여기도 칠 센티미터 내경이죠? 이건 요렇게 재볼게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높이 여기가 제일 클 것 같아요. 십일. 네, 여기는 이제 구 점 오에서 십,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 통통한 아이가 십, 높이 십 센티미터. 요렇게. 여기 통통한 게 예쁘죠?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몇 번이라고요? 구 번. 네, 요 아이를 구 번 까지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하나의 선물 올라갔습니다. 네, 열 번째입니다. 요런 아이는 이제 열 번째 요 아이가 중안에 또 와 있고요. 열 번째 아이는 요런 밤색, 짙은 요런 밤색이 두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십 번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접었죠? 다 접어서 만들어진 요런, 정말 깜찍해요. 그리고 가벼워서, 네, 요런 거 걸이대라든가 창가에 요런 데 잘 올려놓으시면 또 예쁘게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여기도 사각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요런 거 박스로, 커다란 박스로 오니까, 어, 같은 모양들 있고 조금씩 다른 모양, 비슷한 모양 다 들어 있습니다. 네, 칠 점 오에서 팔이고요. 높이 구 점 오, 여기 오면 십 센티미터. 우리 작은 아이 볼게요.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요렇게 내경 들어가면 얼마 나올까? 한 칠 점 오 나옵니다. 네, 여기도 팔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요렇게 긴 기-, 내가 구 센티미터. 네, 요 아이 팔 점 오예요. 높이는 거의 비슷해, 그죠? 구 점 오에서 뭐 십 점 오, 십일 요렇게 나옵니다. 십 점 오. 요 아이 이제 십 번 세트. 네, 다섯 개 계산하면 칠만 오천 원. 이렇게 하나를 또 선물로 올려드려. 만 오천 원을 선물로 올려드리니까 여섯 개 맞추는데 괜찮으시죠? 선물하셔도 되고요. 네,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네, 십일 번인데 란다자리입니다. 란다자리는 이십 퍼센트 해드리죠. 란다자리 이십 퍼센트. 아이고 시원해. 에어컨 앞에 있었던 얘들이 시원합니다. 요런 색상이죠. 밑에 이렇게 크기가 이 정도로 크고요. 이렇게 전에는 화이트, 속살 뽀얗죠. 이렇게 시원한 수풀입니다. 요 색상 비슷하네, 그죠? 수풀 색깔 그린색이고 요 아이도 똑같아요. 오만 원. 요런 아이들 갑니다. 네, 두 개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세일하니까 두 개에 팔만 원에 갑니다. 란다자리 두 개 창분이에요. 아, 어, 창도 심으셔도 좋고, 그죠? 요런 아이들. 요거 란다자리예요. 요거 란다자리 판도라. 요렇게 빨간 물들도 참 예쁘죠? 요거 외두, 외두 하나 여기다 빨갛게 물들으면, 그죠? 아주 예쁠 것 같으죠? 여기다가 딱 하나 식재했다 생각해 보시면 빨간 아이 퐁당? <laughs> 그렇죠? 이 아이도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니까 팔만 원 두 개에 요거 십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십이 나오죠? 또 여기도 십오, 십오에 십이 나옵니다. 요거 두 개 요렇게 예뻐요. 또 시원하기까지 하네요. 지금 이 아이 보내드릴게요. 십일 번 팔만 원입니다. 아우 시원해 보이시죠? 네, 이 아이는 이제 열두 번째, 열두 번째 아이인데 요렇게 아 구름 색깔 같고 바다 색깔 같고 이렇습니다. 밑에는 요런 색상, 어, 몇 가지 색상으로 변화가 갔죠. 시원하면서 고급진 아이들. 네, 이 아이는 또 요렇게, 아유 요것도 예쁘죠. 색상 보세요. 얼마나 하나 환해서 바다, 그죠? 우리 동해안, 올해 휴가는 동해안을 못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가을 여행쯤, 가을 여행을 한번 동해안 쪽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개당 오만 원씩 두 개 십만 원, 이십 퍼센트 하면 팔만 원이죠. 이렇게 챙겨가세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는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 그래서 끝에서 끝은 십구, 요렇게 들어가면 십오 점 오. 네, 높이 십삼 센티미터 볼게요. 이 아이는 높은 데면 좀 더 되죠? 여기 높아서 십사. 네, 여기는 십삼 점 오지만 요렇게까지 가면 한 십사, 십삼, 십이 점 오에서 십삼까지 볼게요. 네, 요 두 아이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이쁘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 요하고 조금 다른 분위기죠? 창도 좋고요. 여기도 이렇게 군생들도 예쁘고요. 또 우리 저렇게 판도라 같은 아이가 여기서 새끼를 이렇게 자구를 또독또독 달면 아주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삼 번. 네, 시원해. 바람만 봐도 시원해. 그죠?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어, 좀 색상이 요렇게 나올까 싶을 만큼, 그죠? 요런 아이 안에 이렇게 크죠? 주먹이 들어가서 이렇게 될 정도로 아주 큰 사이즈. 코사지 요렇게 있어요. 여기도 코사지 있고요. 요런 사이즈입니다. 주먹 충분히 아주 큰 사이즈. 요런 밑에도 탄탄하게 다리 좀 보세요. 이 아이 두 개 오만 원, 오만 원. 아이도 팔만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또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여기 십이 이렇게 돼. 아이고, 아, 또 비행기 지나가네요. 이 아이도 십삼 번, 어, 두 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에는 조금 큰 아이가 올라왔죠? 아까 오만 원짜리보다는 훨씬 좀 큽니다. 여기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오만 원 하는 요런 아이였고, 네, 이 아이의, 이 아이가 이렇게 커요. 깊이 아주 좋습니다. 요건 육만 원이에요. 요렇게 큽니다. 요렇게 된 아이 하나와 또 요렇게 된 아이 하나, 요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쁘죠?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큰 거, 요렇게, 그죠? 우리 마개, 아, 마개, 개마옥, 개마옥 같은 아이도 여기에 이렇게 조금, 어, 두수가 작은 아이 해놔도 이쁠 것 같죠? 또 빨간 창이 이렇게 와도, 이렇게 빨간 창이 와도 예쁠 것 같고요. 요 색상 환한 게 아주 좋습니다. 네, 요건 오만 원, 여기는 육만 원이에요. 네, 여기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네, 여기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여기서 끝에서 끝은 네, 이십이에요. 네, 안에 걸러 재면 십육 점 오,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십일만 원 해서 이십 퍼센트 사니까 얼마냐? 팔만 팔천 원. 요거 두 개 팔만 팔천 원. 소장이 같이 있죠? 네, 데려가세요. 십사 번 팔만 팔천 원입니다. 네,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에는 요거는 정말, 어, 소장의 가치가 있는 아이, 요렇게 나와서 하나씩 있는 아이들은 계속 나오지 않아요. 계속 나오지 않아서 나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아이 작품이 됩니다. 요것도 아주 멋진 작품이죠. 요렇게 찍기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요런 모습입니다. 엄청 크죠? 그런 거. 요 아이는 정말 뭐 큼지막한 아이를 식재하셔도 좋고, 요 컬러 보세요. 네, 요렇게 변화가 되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또 두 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예쁘게 얼굴에다가 붙였어요. 그래서 요런 모습을 띱니다. 안에도 이렇게 크죠. 이렇게 크죠. 요런 아이는 뭐 같이 만들어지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 소장의 가치가 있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이십 퍼센트예요. 여기 십만 원이라 붙어 있죠. 요렇게 재보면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이십이 센티미터. 또 요렇게 하면은 요 아이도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위에 있어서 또 높은데 십칠, 제일 높은데 십칠, 이렇게 낮은 데 가면 십삼 정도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고, 여기서 한번 내경을 재볼게요. 이렇게 내경을 재도 어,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내경 이십 센티미터. 또 여기만 이렇게 재도 뭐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죠. 안에 물구멍 보세요. 시원합니다.
정말 요거는 하나 딱 뭔가를 심어서 여기에다가 지금 저 판도라 같은 제 판도라 아이들 요렇게 군생들 많이, 아, 많이 나와서 자기 하나에 자구를 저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그런 아이들 여기다 딱 심어도 예쁘고, 그죠? 요렇게 파릇파릇한 파란색이 여기 올라왔다 생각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딱 하나 있는 작품들 먼저 데려가세요. 십만 원인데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하니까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십육 번 추부분입니다. 십육 번 추부분 색상에 잘 비춰지죠? 요런 빛이, 요런 빛이 발사돼요. 다 하나하나가 같은 아이는 또 요런 색상도 없고요. 그죠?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다리 보세요. 추부만이 만들 수 있는 요런 거. 요렇게 사장님 요게 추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요거는 라꾸죠. 손이 세네 번씩 더 가는 아이들 정통 라꾸분입니다. 요 아이요 얼마냐? 사만 사천 원. 근데 여기서 또 이십 퍼센트를 해드리면 완전 득, 득템. 여기 이십오 점, 이십 점 오고요. 여기 내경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십사. 여기도 내경 십팔이에요. 또 높이 십사 나옵니다. 요거 두 개 팔만 팔천 원에, 어, 이십 퍼센트 하면 칠만 사백 원. 요것도 사백 원 떼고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요런 거 창 심으셔도 예쁘고, 그죠? 보시죠? 이렇게 빨간 아이가 올라가도 굉장히 예쁩니다. 네, 요 아이 칠만 원에 두 개, 십육 번입니다. 네, 요 아이 보세요. 너무 멋지죠? 뭐라고 표현할까요? <laughs> 요렇게 예쁜 아이, 깊이도 아주 좋아요. 깊이도 좋고, 어, 이따가 후반부에 요 아이, 어, 어, 금으로, 금 철화를 여기 식재해서 보내주셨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사진 한번 올려 보여드릴게요. 정말 멋지답니다. 사천에 계신 분이세요. 너무 사랑스럽게 식재해 주셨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깊게, 이렇게 깊게 되어 있는 아이죠. 이런 아이들 모양 자체가 너울너울, 그죠? 너울너울 요렇게 예뻐요. 이런 아이는, 어, 어떤 아이를 식재해도 눈에 확 들어오고 또 흔하지 않고 우리 추부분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얼마나 나올까요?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십구 점 오에 네, 여기 이십칠 점 오 나옵니다. 요런 아이 낮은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높은 데 오면 십칠 점 오 나오고요. 요런 아이 또 있고요. 여기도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또 여기도 십칠. 요 아이들은 이제 손끝에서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아이라 섬세하게 하니까 또 사이즈도 영 점 오 뭐 이런 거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려요. 네, 요 색상 같은 아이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네, 요렇게 밑에 보세요. 이렇게 사각 이렇게 만들어지고 안에 이렇게 돼 있죠. 깊이도 좋고 요건 개당 사만 사천 원. 네, 요런 것도 이렇게 이쁘게 나갑니다. 네, 이 아이는, 어, 두 개 하면 사만 사천, 팔만 팔천 원, 이십 퍼센트 세일. 네, 칠만 사백 원. 자, 더 떼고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커다란 부케가 나왔습니다. 제가 부케라고 표현하죠. 네, 요렇게 요거 반짝반짝 요렇게, 그죠? 반짝반짝한 요런 아이는, 어, 유광은 이렇게 이쁘죠. 또 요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이런 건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네, 이거 오만 원이에요. 사이즈 볼게요. 한 뼘하고도 요렇게, 그죠? 요렇게 되는 커다란 사이즈입니다. 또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요. 아, 너무 멋지죠? 한 분께만 갈 수 있는 거 빨리 찜하세요. 보시는 분 바로 찜하시면 요렇게 가죠. 네, 여기 군생창 다 예쁘다는 거. 아, 튜브분 고급지죠? 명품분 또 이십삼 센티미터, 여기도 이십 점 오 나오고요. 또 여기도 요렇게 있습니다. 네, 이십이 센티미터, 내경 뭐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볼게요. 십칠 점 오, 여기는 십육 점 오에 여기는 십칠. 조금씩, 여기도 조금씩 높이가 높낮이가 달라요. 널널하죠. 여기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애기. 네, 요거는 오만 원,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이죠. 십 퍼센트 하면 팔만 원. 열여덟 번째, 요거 한 세트밖에 없어요. 데려가세요. 팔만 원입니다. 네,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좀 전에 보셨던 아이들은 반짝반짝한 아이고, 요렇게 요거는 또 무광이에요. 무광으로 은은하게 아, 몸값을 하는 아이죠. 요렇게 보면 다 까만 수치예요. 네, 요렇게 만들어진 또 요런, 여긴 빨간색 요렇게 변화가 오죠. 근데 요건 빨간색도 아니고, 그죠? 요렇게 빛이 오미한 빛. 정말 유약이 특수 유약 혼자만 만들어서 쓰신다는 우리 사장님 아기들이죠. 네, 예뻐요. 근데 요렇게 커도 과히 무겁지 않습니다. 라쿠분은 거의 무겁지 않죠. 네, 요렇게 해서, 아이고, 조금 당겨 볼까요? <laughs> 네. 네, 여기. 그죠? 소리도 아주 좋죠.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이십이 센티미터. 여기 낮은 데 십칠, 여기 높은 데 오니까 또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도 있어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십이 점 오. 높이, 네, 열여덟입니다. 이 아이도 오만 원, 오만 원 두 개. 이렇게 십만 원. 네, 이십 퍼센트 하니까 십구 번 더 팔만 원에 보내드려요. 네, 이십 번 오늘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십 번이고요. 여기 롱분입니다. 롱분 이 아이 하나 있는 아이 올려볼게요. 요런 색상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어, 조명에 이렇게 빛이 납니다. 요런 아이 롱분이에요. 요 아이 팔만 원, 팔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육만 사천 원. 너무 괜찮죠? 요런 거 자주 나오는 아이도 아니고 요렇게 쑥 들어가는 사이즈 큼지막합니다. 요럴 때 하나씩 요거 나한테 온 기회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여기 보시면 요런 아이는 뭐 쉽게 볼 수 없는 아이죠.
그래서 사이즈 한번 보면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끝에서 끝은 뭐 십사 점 오 정도. 여기는 조금 더 크죠? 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똑같이. 네, 높이를 한번 보면은 이십사 점 오 정도 돼요. 높이가 이십사 점 오인데 여기 한번 해보세요. 오묘한 색상이라 어느 방향으로 식재를 해서 이렇게 돌려놔도 살짝 각이 지죠? 이렇게 하면 네모 보이고, 네, 요런 애 하면 또, 또 다른 모양, 그죠? 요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 요거 팔만 원. 네, 이십 퍼센트 하니까 육만 사천 원. 한 분께만 드릴게요. 이십 번 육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목소리 톤을 아주 낮췄어요. 조금만 올라가도 이렇게 갈라져죠. <laughs> 그래서 아주 낮은 목소리로 오늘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어, 며칠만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부터 태풍 또 글쎄 아랫역은 올 수도 있어요. 지금 뭐 제가 있는 곳은 내일부터 이제 비 온다고 잡혀 있으니까 비 또 태풍 세게 온다니까 다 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